No! <laughs>
B M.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오늘은요, 약간의 제목을 제가 지어봤는데, 광부로 흥한 자, 광부로 망한다, 이렇게 한번 <laughs> 이름을 지어봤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네, 바로 네, 여기 삼십일 번을 가을 형님께서, 가을 형님께서 광부로, 퀸힐 광부, 광부가 무려 서른 마리나 존재하는 이런 조합으로 완파를 하셨는데요. 또 이 가을님이 어떻게 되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먼저 가을 형님이 퀸힐 파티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셨는지 보겠고요. 아, 위쪽으로 가셨구나. 저는 워든이 아래쪽에 있길래 아래쪽으로 가는 줄 알았었는데 그건 아니었군요. 어, 또 여기에서 이제 베이비 드래곤으로 훈련소와 엘릭서 정제소를 정리를 해주는 거 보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걸까요? 저, 저거를 제거를 하면은 왠지 골드 저장소를, 네, 그렇죠. 골드 저장소로 공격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는 아, 분노를 사용을 해가지고 네, 벽까지 지금 뚫어 주셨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 안쪽 방향으로 들어간다는 게 확실해졌는데요. 이쪽 안쪽으로 들어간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먼저 아, 네, 워든 스킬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워든 스킬을 쓰고 이렇게 바바리안 킹이랑 지금 둘 다 정리를 해주셨고요. 지금 클랜성이 나오는데 독마법을 써주시면서 어, 지금 사 렙짜리 석궁이 앉아서 때리고 있기 때문에 또 분노까지 써주셔가지고 네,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영웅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중앙으로 광부를 들어가는 조합을 지금 쓰셨고요. 어, 지금 클랜성에도 광부를 지금 받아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케이, 어, 저기 석궁까지도 지금 아처퀸도 정리를 해줬고, 여기서 인페르노 타워, 네, 인페르노 타워, 오케이. 근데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이거죠. 지금 워든이 네, 바로 광부에게 붙었다는 게 가장 좋은 맥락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광부한테 워든이 붙으면은 이제 워든이 그 오로라 범위 안에서 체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아주 큰 효과가 있죠.
그러면서 마지막 힐 한마까지 딱 써주시면서 마지막 이제 이 하나만 또 쓰면은 완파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지금 너무나도 광부가 많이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완파가 쉽게 될 것 같고, 여기서는 또 와, 힐러가 여기서 또 광부한테 또 붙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깔끔하게 잘 완파를 해주신 것 같고, 세 개의 분노, 세 개의 힐 마법을 정말 잘 쓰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이려 했던 가을님께서 아, 이거를 완파를 하시고 초반 부분에 완파를 하셨었는데, 초반 상황에서 이거를 완파를 하셨는데 마지막에 가을님께서 공격을 당하셨는데, 마지막에 이 가을님이 이제 공격을 당하면서 완파가 돼가지고 <laughs> 사실은 저희가 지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사실 약간 가을 형한테는 미안한 말이지만 그냥 어떻게 완파가 됐는지, 광부로 흥한 자, 광부로 망한 자, 어떤 식으로? 어? 아, 지금 클랜성에다가 오 렙짜리 힐러를 지금 하나를 받아오신 겁니까? 그러면서 베이비 드래곤이랑 같이? 뭐 클랜성 조합이 정말 특이하게 지금 가지고 오셨네요. 힐러 다섯 마리를 채우기 위해서 진짜 특이한 조합으로 지금 오셨고, 그러니까 힐러가 지금 네 마리에 오 렙짜리 힐러 지금 한 마리를 가지고 온 건데, 이러면서 지금 월부로 벽 잘 뚫어주시고, 지금 똑같이 거의 진짜 비슷해요. 완전 비슷한 게, 어, 가을 형님도 아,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바바킹이랑 아처퀸을 제거를 해줬었고, 또 분노 하나를 쓰면서 어, 일단 워든 스킬로, 예, 또 워든 스킬까지 설, 어, 똑같이 공격을 하셨네요. 그리고 지금 네, 광, 뭐죠? 바바리안 킹 들어가고 나서 광부 또 들어가는 모습. 와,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라고 할 정도로 진짜 똑같은 공격을 하셨고, 그다음에 지금 분노 한 방 더 안 쓰시네요, 여기서는. 네, 이거는 좀 다르네요. 퀸힐러 파트에서 가을 형님께서는 두 개의, 아니, 세 개의 분노를 썼지만, 여기에서는 분노 마법을 하나 아껴가지고 지금 광부한테, 오, 광부한테 써주시구나, 여기서. 근데 그렇게 광부가 잘 받진 않았습니다. 뭐 하지 않고 마지막 힐 마법을 써주시면서 와, 배틀 타워 딱 정리되고, 근데 여기에서 또 와, 워든이 또 붙었네요. 광부에게 또 워든이 붙었어요. 이러면서 오, 지금 쌍잡음이 나왔는데, 와, 광부 공격력이 어마어마하게 세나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센가 본데요. 오 레벨짜리 인페르노 타워가 진짜 순식간에 부서졌어요. 그러면서 지금 어, 또 똑같은 게 뭐냐면은 바로 힐러가 광부에게 붙은 것까지 지금 거의 다 같아요. 그러니까 마법만 지금 어, 분노 마법을 하나 덜 쓴 거 빼고는 완전히 똑같네요. 거의 공격 자체가 완전 똑같이 어, 가을형이 완파를 하신 방법을 똑같이 이 삼 번이 가을형을 완파를 해가지고, 네, 이런 <laughs> 아, 근데 좀 신기하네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가을형은, 가을형은 광부로 완파를 했는데 그 완파를 하는 퀸힐 광부 조합이 똑같이 퀸힐 광부 조합으로 완파를 당하고, 진짜 되게 비슷한 조합으로 마법도 똑같고, 와, <laughs> 되게 신기한, <laughs> 저도 보면서 일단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광부 광국만 이렇게 매칭을 시켜가지고 똑같다 똑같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 공격 스타일까지 똑같아 버리니까 순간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네요. 그러면서 네, 저희 완파한 거 몇 개 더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재진이 형이 또 완파를 하셨는데 골러 골볼라벌, 오랜만에 보는 재진이 형의 골볼라벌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노 마법이 하나가 있고요. 아, 이제 기억이 나네요. 이게 정말 길정리 자체를 깔끔하게 하고 나서, 와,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세 시 쪽으로 들어가잖아요. 세 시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독수리 타워, 뭐 이 클랜성이랑 이쪽은 가깝다고 할 수가 있는데 독수리 타워는 솔직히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배치의 특성상 음, 이쪽이 쭉, 쭉 이렇게 있잖아요. 쭉 있기 때문에 쭉 내려와 가지고 점핑을 쓰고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지금 재진이 형이 길을 보신 거예요. 아, 정말 잘, 와, 어떻게 이런 식으로 길을 볼 수가 있을지. 그런 다음에 이제 딱 떨어질 때쯤에 한 대는 맞고 지금 워든 스킬을 써주셨죠. 하지만 지금 워낙, 와, 그러면서 아래쪽에 지금 모서리 부분이 완전히 외곽, 이게 뭐라 해야 되죠? 몰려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세 시 쪽 가운데를 탁 이렇게 쳐버렸으니까 이쪽이, 이쪽이 약간 상대적으로 많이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그쪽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완전히 이제 라바 돌리기 식으로 해버리신 거죠. 또 여기서 또 퀸은 살아가지고, 또 인페르노 타워는 또 먼 쪽에다가 또 힐 마법까지 써주시면서, 와우.
기가 막히네요. 진짜 재진이 형은 프로 선수예요, 프로 선수. 우리 팀에 정말 프로 선수가 한 명 있는데, 아, 재진이 형은 정말 프로 선수인 것 같아요. 항상 하는 거 보면은 너무 남달라요, 남달라. 아, 하나가 더 남았었구나. 마법까지도 너무나도 많이 남은. 저희가 이제 사십 인전 거의 십일 홀로 이렇게 전환이 되다 보니까 음, 되게 이제 연승 올라가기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상. 이제 막 적응하고 있는 단계가 가지고, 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 게임 메이커, 어, 님이 완파를 하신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아이스 마법이 들어가 있는데 이 아이스 마법 어떻게 사용을 하시는지 한번, 어, 보시면 좋겠고요. 일 타입 이로 박격포 제거를 해주시고, 어, 사실상 처음에 여기서 영웅이 들어가면서, 어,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제거를 <laughs> 하시려고 하셨는데, 어, <laughs> 아처퀸이 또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그런 다음에 이 영웅들이 죽고 나서 라바가 들어가는, 라바를 넣는 그 경로를 조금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열두 시 쪽에서 두 마리를 넣고 아홉 시 쪽에서 한 마리를 넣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어, 벌룬들을 쫙 뿌려주셨는데, 그 다음에 초반 부분에 얼음 마법을 써주시면서 또 그쪽에다는 어두운 신속을 써주시긴 하셨네요. 벌룬들이 안 다치죠. 왜냐하면은 초반부터 저렇게 라바가 다 탱킹을 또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또 라바가 탱킹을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어, 벌룬들이 안 맞고 있는데 또 저 친구 인페르노 타워 친구한테도 안 맞다 보니까 어, 진짜 지금 보시면 원래 땡라벌에서 가장 무서운 점이 이 벌룬들의 체력이 되게 부족하다는 점, 많이 없다는 게 많이 조금 약점이라고 한다면 약점인데, 지금 벌룬들의 체력을 볼까요? 다 풀피예요, 다 풀피. 이럴 수 있었던 이유가 초반 부분에 좀 많이 다치지 않았고, 그 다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벌룬들이 또 힐 마법까지 받아버리면서 어, 이 <laughs> 친구들이 정말 쌩쌩하게 완파를 해주셨다고 생각이 들고, 이 라바 이렇게 넣는 거랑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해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은 한 번만 누르면 됩니다. 좋아요는 항상 영상마다 눌러주시면 제가 아, 이 영상은 어땠고 저 영상은 어땠고 이런 것을 이렇게 판단하는, 판가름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좋으면 좋아요, 싫으면 싫어요. 그 다음에 댓글은 코멘트 이런 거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제발. <laughs> 아, 오랜만에 하려니까 진짜 어렵네.